네, 안녕하십니까. 김찬코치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팔굽혀펴기 할 때 예전에 올려드린 영상 중에서 dynamic isometric strength를 발달시키기 위해서 바닥에 내려가서 버틴 상태에서 밀어주고 다시 내려가서 버티고 요 영상을 한번 올려드렸던 적이 있어요. 파워를 키우기 위해. 자, 오늘은 그거와 다른 우리가 센서를 찍은 상태에서 빨리 튕겨 올라올 수 있게 마찬가지로 하위 지점에서의 근수축을 빠르게 만들 수 있는 훈련 방법에 대해서 제가 또 한 가지 올려드릴 테니까 잘 보시고, 지금 현재 자기가 8점, 9점 이렇게 좀 고득점권에 있다, 이런 분들은 그 정체기를 조금 더 벗어나기 위해서 이 동작도 팔굽혀펴기 운동을 하실 때 해보시면 좋습니다. 자, 다 한번 보고 오실게요. 자, 푸쉬업 자세에서 그대로 정확하게 내려가서 센서를 찍는 자세에서 그대로 여기서 세 번 튕겨줄 거예요. 띡, 띡, 띡 이런 식으로. 자, 보세요. 하나, 둘, 셋, 하나, 하나, 둘, 셋, 둘, 하나, 둘, 셋, 셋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다섯, 하나, 둘, 셋, 여섯, 하나, 둘, 셋, 일곱, 하나, 둘, 셋, 여덟, 하나, 둘, 셋, 아홉, 하나, 둘, 셋, 열. 이런 식으로. 잘 보셨죠? 이 동작을 본인이 하나, 둘, 셋, 푸시, 요걸 하나예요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둘, 하나, 둘, 셋, 셋 이런 식으로 해서 10개씩 쉬는 시간은 자기가 회복이 될 수 있는 만큼 충분히 쉬어주면서 3세트에서 4세트 정도 시험 볼 때까지 자기 몸에 너무 데미지가 가지 않는 선에서 잘 조절해서 훈련을 해주시면 내가 센서를 찍자마자 올라오는, 바닥에서 센서를 찍자마자 빠르게 밀어주는 그 이완된 상태에서 수축하는 이 힘을 조금 더 발달시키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자, 여러분 다치지 않게 끝까지 부상 조심하시고요. 시험 잘 보시기 바랍니다.